서울대교구 사목국 산하 영성심리상담교육원이 오는 칠월부터 코로나십구로 지친 신자들을 위한 영성심리 특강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설합니다. 서울대교구 영성심리상담교육원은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영성심리 특강을 비롯해 기도 동반, 영성심리 집단상담, 의사소통 훈련 등을 진행합니다. 칠월 삼일 시작하는 영성심리 특강은 월요일과 목요일, 토요일 두 번에서 네 번 원격 강좌 형식으로 마련됩니다. 차동욱 신부와 김인호 신부, 문호영 신부, 최지원 수녀 등이 영성심리 특강의 강사로 나섭니다. 영성심리 특강은 가정과 교회, 일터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소통하고 존중하며 존중받을 수 있을까에 대해 실질적 주제를 다루는 프로그램입니다. 칠월 육일부터는 화요일과 수요일 문호영 신부와 민범식 신부, 차동욱 신부의 기도 동반 프로그램이 열립니다. 대면 수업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성심리 전문가에게 배우는 영성심리 집단 상담, 상담 기법을 활용한 의사소통 훈련, 그리고 피정은 대면 프로그램으로 열릴 예정입니다. 다만 대면 프로그램은 코로나십구 상황에 따라 일정이 변경되거나 취소될 수 있습니다.